게임 시작.
무한능력 31짜리야, 31짜리. 야, 게이 집단 만든다. 2호 없냐, 2호? 아, 왜 이렇게 귀찮냐, 게임하기가. 렉 뭐야, 이거. 야, 할렌가 1등하면 50개지? 11개 해가지고 실패할 때마다 줄어든다고? 너무한 거 아니야, 그거? 너무한 거 아니야? 약간이 아니라 그냥 송중기예요, 저는. 약간이 어딨어. 송중기면 송중기지. 예? 송중기면 송중기지. 약간이 어딨어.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총각김치? 맛있어요. 너는 내가 이긴다. 왜? 나는 쓸 게이니까. 알겠냐? 족밥년아? 족밥 새끼. <clears throat> 나는 쓸 게이다. 오늘부터 게이 1일이다. 쓸 게이의 탄생. 뭐야? 나는 쓸 게이라니까? 개년아? 나한테 까불 생각하지 마. 현기증 나니까. 쉽다. 우선 할렌가 일장 먹은 것 같거든? 오면아 쏘자.
할렌가 인장 먹었잖니? 빨리 쏘자. 빨리 쏠 건 쏘자. 할렌. 공면아. 공면이 갔니? 생이라 써져 있잖아. 뭐 레이케를 못 쓰니까 안 들어야. 총알이 CM으로 갈렸으니까 CM 들고 가는 거지 병신아. 아, 살아남아서 기어나가라고? 방어력만 챙겨 갈게. 오늘부로 저 슬게이입니다. 예. 게이라고 불러주세요. 아씨, 게임 존나 쉽네. 귀찮다 하는 게 계속 이기니까 귀찮아. 에이씨, 재미없어. 아니, 좀 지고 그래야 되는데 사람이 좀. 아, 새끼 계속 이기네. 넌 뭐하는 새끼니? 응? 뭔데 계속 이기니? 개새끼야. 20표? 없어, 20표. 163개밖에. 163개밖에 없어. 별로 없어. 아씨, 재미없어. 야, 좀 지고 싶다. 아, 계속 이기네. 이러면 안 되는데. 게이도 흐름이 있어? 미친 새끼네 저거. 게이는 그냥 게이야. 알겠냐? 그리고 저 25일날 군대 갑니다. 수고들 하셨습니다. 씨발. 예, 저 군대 갑니다. 25년 뒤에. 25년 뒤에 군대 갑니다. 예. 확실하고요.
25년 뒤라고 말했습니다. 25일이라고 안 했습니다. 25일, 5일이 25일 뒤가 아니라 52년 뒤라고요. 병신아. 아니, 25년 뒤에 간다고 이렇게 미친 새끼야. 새끼 말귀를 못 알아들어. 뒤질래? 추천들 해라. 아, 공면이 또 1 더하기 1은 슬료미. 고맙다. 그래. 야, 나올 때마다 두 개씩 올라가면 안 되냐? 공면아? 살아나갈 때마다 두 개씩 쏘자. 아니, 두 개씩 올라가자. 어때? 아, 슬게이로 할게, 이제. 1 더하기 1은 슬게이. 큐? 고맙다. 저 인식표 163개 있어요. 163개. BJ 중에 제가 제일 적을 거예요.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 네. 저는 찐따라서 인식표가 별로 없어요. 네. 놀래라. 주희 안녕. 소리가 작다고? 아닌데? 소리 큰데? 소리 커. 저 키 162예요. 코수술 안 했어요. 왜 다른 BJ들 다 잘해요. 저 빼고. 제가 제일 못하죠 뭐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, 생존모드. 저 162예요, 162. <coughs> 제가 생존 BJ 중에 제일 약할 거예요. 예. 승리 횟수도 제일 작고, 인식표도 제일 없고, 희생자도 별로 없어요. 예. 195명밖에 없어요. 제가 제일 못할 거예요. 네. 저는 병신이기 때문에 제일 없어요. 네.
<laughs> 이 레전드 아니냐 이거? <laughs> 이 씨발. <laughs> 이 레전드 아니냐? <laughs> 뭐냐 방금? <laughs> 개쫄았어 씨발. 시겁해라. 씨 놀래라. 씨. 씨 무서웠죠. 야, 씨발 레전드 녹 하나 나왔다.